구주로 영접하고 모시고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복락과 안위가 넘치는 복된 이 하루가 되도록 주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부르신 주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시며 우리 주님께서 그 이름 높임 받으시옵시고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영화롭게 되어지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양원의 성도들 걸음걸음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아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크신 권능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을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게 하시고 구별된 자들로 아버지 하나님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정복하는 자들이 될지언정 세상에 정복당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 속에 빠져들지 말게 하옵시고 세상에 젖어들지 아니하도록 우리 주님께서 강하신 오른손으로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병든 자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 그들을 주님의 강하신 오른손으로 굳게 붙드사 사망에 빠져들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생명으로 충만케 하셔서 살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고침받게 하시고 치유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육체의 질병으로부터 깨끗게 하시는 귀한 역사 이루어 주시옵소서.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믿은 대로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께 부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우리 이십일 절 말씀부터 삼십 절 말씀 함께 봅시다. 자, 이제 우리 다 같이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롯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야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세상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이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하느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세상은 나쁘고 세상은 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이 세상이라는 게 뭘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세상이라는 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여러분, 세상이 악하면 우리는 지금 세상 속에서 살아가거든요. 세상 떠나서 살 수 있어요? 세상을 떠나서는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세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잘 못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에 실패하게 돼요.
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줍니까? 그 세상 땅을. 좀 신령한 땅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세상에 없는 뭔가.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거든요. 세상이잖아요. 그 한복판. 근데 여러분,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그 가나안 땅에 가나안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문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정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종교 철저히 없애버리라고 말씀하시죠. 살아있는 것들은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없애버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너희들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아야 된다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세상을 사랑하기도 한다. 도대체 이 세상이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는 걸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나안 정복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좋은 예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요. 여러분, 세상이 하나님께서 미워하고 세상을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은 이 세상의 문화예요. 이 세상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통해서 이 세상 속에 쌓아놓고 있는 이 악한 문화들이 있어요. 또 이 시대의 시대 정신이 있거든요. 이 시대 정신은 악한 사탄 마귀의 역사 속에서 만들어진 죄악의 정신들이고, 또 여러분, 이것은 인본주의 사상을 기반으로 한 이런 사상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정신이에요. 그것을 우리는 가치관이라고도 하고 세계관이라고도 하고 그 여러분 인생관이라고도 하지요. 이 세상의 가치관은 오직 세상은 돈밖에 없어요. 돈이면 되는 거죠. 맘몬이 우상화되어진 거예요. 인생관, 인생 별거 있어? 인생 뭐 있나? 잘 먹고 잘 살고 놀고 즐기고 그러다 가면 되는 거지. 다 인생관, 인생관이라는 게 다 이 세상 속에서 인본주의적이고 악한 사탄 마귀의 역사 속에서 만들어진 이런 시대 정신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미워하는 세상이란 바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과 같은 맘몬이라고 하는 물질적인 우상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만들어내고 인간들이 만들어낸 시대 정신들, 가치관들, 인생관, 여러분 이런 것들이지요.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영혼들은 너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자연 만물 우리 주님 소중히 여기셔요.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우리가 이런 걸 오해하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일터는 뭘까요? 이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일터 없이 우리가 살아요? 일이 없이 어떻게 살아요? 노동은 우리가 밤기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노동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시간이 없어 다 설명은 못하지만 여러분 그렇잖아요. 일하던 사람이 일을 못하게 되고 은퇴하고 물러나 놀다가는 죽어요. 일이 없으면 사람은 죽어요. 뭔가라도 해야 돼요. 그래야 사람은 삶의 활력을 얻고 힘을 얻고 살아갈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쉬는 것도 잠시지요. 일 년, 이 년, 삼 년 맨날 놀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것보다 힘든 일도 없어요. 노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주신 노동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비뚤어져서 잘못됐기 때문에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세상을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상을 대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가, 그게 무엇인지를 구별할 줄 알아야지요. 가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세요? 성경에서 가정의 소중함을 얼마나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이라고 하는 것을 막 가정이다, 세상, 직장이다, 뭐 이런 것들을 세상이라고 생각하면 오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들이고 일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되는데 세상적이고 인본주의적이고 그리고 악한 사탄 마귀적인 이와 같은 악한 시대적 정신과 이 시대가 만들어 놓은 악한 문화들, 여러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대적하고 싸워야 된다 하는 의미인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선을 긋지 않으면 우리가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구분하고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은 다를 바가 없어요. 이름도 비슷하잖아요. 여로보암, 르호보암.
예, 여러분 여씨와 르씨 이 차이만 다르지 르호보암, 여로보암 뭐 비슷비슷해요. 근데 인생을 봐도 똑같아요. 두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께 범죄하잖아요. 범죄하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재앙과 저주가 임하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쫄망하잖아요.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주 탁월했어요. 죄악의 길로 가는 게 탁월했어요. 그렇게 죄악의 길로 가니까 어떻게 돼요? 시삭이 쳐들어와서 공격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매일같이 북쪽 여로보암과 싸웠대요. 전쟁이 있으리라. 결국은 여러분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어그러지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찾아오는 것들은 말할 수 없는 괴로움과 고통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계속해서 이 열왕기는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말씀은 어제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또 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조금 좀 이렇게 똑똑하신 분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슨 말씀 전할까 목사님하고 생각하다 보면 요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얘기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예. 오늘 말씀 중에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게 있어요. 뭐냐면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지요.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느닷없이 왜 르호보암의 어머니를 소개하는 걸까요? 어, 시작과 끝이 르호보암의 어머니를 소개하는 걸로 시작되고 끝이 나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이것은요 르호보암에게 뭔가 비극적인 이야기가 이루어질 거라는 것에 대한 복선이에요. 이건 암시란 말이에요. 여러분 어머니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유대인들은 부계가 아니고 모계를 따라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녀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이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들을 키우잖아요. 아이들을 양육하고 키우시는 분이 어머니이기 때문에 어머니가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계를 따라가지 않아요. 모계를 따라가요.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아이들도 다 유대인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만큼 어머니의 가정에서의 자녀들의 교육의 역할이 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어머니가 암몬 사람이래요. 이방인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일은 뭔가를 암시하고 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르호보암이 어떻게 했다고요? 여로보암과 똑같대요. 이유가 없잖아요. 여로보암은 이유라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예루살렘 남쪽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마음을 빼앗겨서 르호보암과 자기를 죽이고 다시 합칠까봐 두려워서 그랬어요. 그래도 이유가 있잖아요. 도대체 르호보암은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 산당을 지어놓고 우상숭배를 하는 거죠?
여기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 이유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바로 그 암시예요. 어머니가 있었는데 그 어머니가 암몬 사람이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르호보암은 자라면서 어머니의 환경 속에, 어머니의 교육 속에서 이방의 우상에 대한 아, 이와 같은 환경의 영향을 받으며 이 아이는 자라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르호보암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세워주셨고 솔로몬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렇게 그는 우상 숭배에 빠져버리고 말았잖아요. 산 푸른 숲 거기에다가 여러분 산당을 지어놓고는 거기 가서 우상을 섬기는 일을 저지르고 마는 거예요. 결국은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아, 여러분 이런 이방의 우상에 물들어버리고 말았고 이 우상을 섬기는 일에 빠져버리고 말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 그의 어머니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그렇게 하고 삼십일 절에서 그걸 소개하고 끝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바는 뭐냐면, 여러분 이런 세속적인 아, 이런 우상숭배 여기에 빠져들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환경, 우리의 상황들은 항상 세상 속에 있잖아요. 이런 세상 속에서 세상의 문화, 세상의 정신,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인생관 뭐 이런 것들에 빠져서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텔레비전 보는 것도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그 속에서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정신에 빠져들고 세상의 문화 속에 빠져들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분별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정신을 번쩍 차리고 살아야 된다. 빠져들면 나도 모르게 빠져드는 거예요. 환경이 그러면 나도 모르게 빠져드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여러분 이와 같이 이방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 우상에 대한 이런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그게 빠져든다 이 말이에요. 르호보암이 그렇게 빠져들었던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세상의 이방 정신을 정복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이방의 정신과 이방의 종교에 빠져버리고 마는 자가 되는 거죠. 정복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정복당하는 자가 되고 만 거지요.
변화시켜야 되는데 내가 변화되고만 거죠. 어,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큰 도전을 이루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아간 세상에 빠지지 말아야지, 세상에 빠지지 말아야지. 여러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지킴을 넘어서 변화시키고 여러분 새롭게 하는 놀라운 정복자가 되어지는 이 적극적인 자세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 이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가정과 일터와 같은 선물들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이 세상의 아름다운 만물들, 여러분들 그 꽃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기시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며 꽃들도 새들도 하면서 찬송도 부르고 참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십시오. 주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아름다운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이 시절의 계절의 변화 얼마나 아름다운 겁니까? 여러분, 이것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이에요. 세상은 아름다운 거예요. 복된 거예요. 근데 인간들이 타락하고 악한 사탄 마귀가 역사해서 이런 문화와 시대 정신들이 삐뚤어지고 악해져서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경계해야 할 조심이지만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고 정복해 나아갈 수 있는 이런 하루하루의 삶이 꼭 되시기를 축복해요. 여러분, 정복당하지 마세요. 세속화되지 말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신성화되어져 가야 돼요. 이 세상에 빠져들면 안 돼요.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 속에 빠져들지 마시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정복하는 이 시대의 가나안 정복자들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순결을 지키며 이 세상을 정복하고 이 세상의 문화를 깨뜨려 버리고 이 세상의 가치관을 우리가 쳐부수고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가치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문화, 이것으로 이 세상을 정복해 나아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함께 기도할 때 우리 김병필 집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옆에서 여러분 협조하고 내조하고 병간호 돌보시는 우리 최정숙 권사님도 더 힘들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위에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권영현 집사님도 계십니다. 위에서 기도하시고 우리 민지, 민권사님 위에서 기도하시고 우리 여러분, 아, 우리 환영이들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우리 또 장권사님 위해서도 기도하셔서 지치지 않고 힘을 더하여 주셔서 마침내 끝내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우리 다 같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우리 교회 임직식을 위해 함께 간절히 부르짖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제목 가지고 함께